자, 유라 19번은 얘가 등장하게끔 해야 돼. 요 식에서. 그래서 분자 분모에 요렇게 곱해줄 거예요. A의 x제곱 플러스 a의 마이너스 x제곱 분의 a의 3x제곱 플러스, 아, sorry. A의 3x제곱 마이너스 a의 마이너스 3x제곱인데 분자 분모에다가 a의 x제곱을 곱해줄 겁니다. 자, 밑에 전개하면 a의 2x제곱. 자, 등장했죠? 맞죠? 플러스 얘는 1 이렇게 됩니다. 예, 이렇게. 그 다음 얘는 a의 4x제곱 마이너스 a의 마이너스 2x제곱 이렇게 될 거야. 자, 그래서 이제 집어넣기만 하면 돼. 자, a의 2x제곱이 3이죠. 맞죠? 그럼 a의 2x제곱의 전체 제곱은 9가 되는 거 맞습니까? 근데 얘는 a의 4x제곱이랑 똑같은 거잖아. 지수 법칙에 의해서. 그래서 이게 9다. 그럼 얘 대신에 9 집어넣는 거예요. 자, 그럼 얘는 어떻게 되냐? 3 플러스 1분의 9. 그 다음에 얘는 a의 2x제곱의 역수죠. 맞죠? 예, a의 2x제곱의 전체의 마이너스 1제곱이라고 할 수 있으니까 얘는 3분의 1을 집어넣으면 되겠네. 그래서 얘는 계산하면 4분의 3분의 얼마야? 3분의 27, 26 이렇게 되나? 3, 9, 20 맞지? 그래서 얘 번분수 풀어주면 12분의 26이 되고 약분해주면 6분의 13 이렇게 되겠네요. 이런 식으로 3번이 정답.